영상 끝나면 구독 누르고 가세요. 자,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성의 남자 비제이 필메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 아이폰, 일단 이 아이는 식스에스입니다. 음, 아이폰 식스에스. 무슨 색이었지? 이게 그 스페이스 그레이. 네, 스페이스 그레이의 아이폰 식스에스. 그리고 어, 이 친구는 아이폰 세븐 매트 블랙입니다. 매트 블랙. 여러분들이 그 인터넷에서 보시던 거랑 조금 달라요. 음, 제가 실제로 보니까 그런 되게 뭐 매트하다는 느낌이 없어요. 실제로 보면은 이런, 이런 느낌이에요. 어, 매트하다는 느낌이 없습니다. 네, 없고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어, 실제로 보는 게 인터넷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이쁜 것 같아요. 저 이쪽 캠에 보여주면은 어, 이런 느낌. 네, 이런 느낌이고, 일단은 어, 가장 중요한 거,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스피커가 달라요. 식스, 식스는 밑에 이렇게 스피커가 여기만 있죠. 세븐은 밑에 스피커가 두 개입니다. 보통 이제 그 리뷰들이 올라오면 이제 사운드 비교가 안 되는데, 어, 사운드를 좀 비교를 해볼까요? 일단은, 어, 식스, 식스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이게 식스,
나 그대의 눈을 바라보면
세븐,
나 그대의 눈을 바라보면
소리는 둘 다 최대예요.
이 모든 게 꿈.
이 차이를 잘 모르겠나요? 그래요? 완전 다른데? 아무튼 이런, 이렇게 스피커가 달라요. 제 귀로 이제 들었을 때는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고, 그 다음에 어, 뭐 셀프 카메라, 셀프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화질을 찍어볼게요. 이게 식스의 화질이에요. 어, 아이폰 식스, 예, 식스의 화질, 이게 세븐의 화질입니다. 어, 식스, 세븐, 식스, 세븐. 음. 이런 차이가 있어요. 식스, 세븐. 모르겠나요? 모르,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눈을 조금, 어, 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왜 모르는지 전 잘 모르겠네요. 예. 자, 선인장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인장을 찍었어요. 자, 이게 식스에서 찍은 선인장입니다.
그 다음에 자, 세븐에서 찍은 선인장 이겁니다. 육, 칠. 육와 칠. 음, 육, 칠, 육, 칠. 아무튼 카메라는 이래요. 터치 인식? 터치 인식은 뭐 어떻게, 어떻게 보여드리지? 얘는 일단 누르는 거고 세븐은 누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는 이 버튼을 누르면 이런 홈 버튼 소리가 나는데 세븐은 세븐 눌린다기보다 이 진동이 온다 그래야 되나? 눌렀을 때? 어, 약간 음, 그런 느낌이에요. 안에 구성품은 뭐 그런 것들은 다른 리뷰에서 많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식스와 세븐을 비교할 거고요. 어, 일단은 뭐 이런 게 들어있어요. 뭐 이어폰인데 뒤에 보면은 이 이렇게 어, 이, 이 팔 핀 잭이 이렇게 이어폰에 꼽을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습니다. 왜냐면 아이폰 세븐에는 밑에 이어폰 구멍이 없기 때문에 얘를 여기다 꼽아서 이어폰을 듣는 건가 봐요. 케이스가 달라요. 왜냐면은 이 카메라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케이스가 달라요. 저도 이게 아이폰 세븐이 카메라가 더 큽니다. 카메라가 더 커서 케이스가 안 맞아요. 새로 해야 돼요. 새로. 새롭게. 그래서 저는 에스케이에서 예약 신청을 했는데 벌써 왔더라고요. 원래 이십일 일 날 온다 그랬는데 벌써 도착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자고 일어나니까 핸드폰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케이스가 달라요. 이어폰 음질을 한번 들어볼까요? 오! 오! 야, 이거! 야! 뭐야! 야, 이거! 아니, 야, 보스 이어폰보다 좋은 것 같아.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이거? 다, 다, 다른 이어폰, 원래, 원래 쓰던 비싼 이십만 원짜리 이어폰을 한번 들어볼게요. 아, 확실히 비싼 게 그 울림이 좋네요. 피아노 건반, 건반 소리에 등 하는데, 어, 비싼 게 확실히 울림이 좋아요. 예. 그래도, 어, 그래도 이 <clears throat> 가격 대비 어차피 기본 이어폰이잖아. 음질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이거 말고 이제 무선 이어폰도 나온다고 하는데, 어, 무선 이어폰이 굉장히 궁금하네요. 여러분들 소리 궁금하죠? 아이폰 세븐 기본 카메라 무음 촬영 설정. 어? 있다! 와, 있다! 야, 소리 끄는 거 있다! 자, 찍어볼게요, 여러분들. 보세요. 자, 보세요. 찍어볼게요.
와우! 소리가 안 나요. 와, 기가 막히네. 어, 어, 그럼 어플 가서도 되는 건가? 오! 오, 소리가 안 나! 오! 와우! 쩌네요? 아, 이거 아이폰의 전체 소리를 끄고 켜고 할 수 있는 기능이구나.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멜론을 틀어서 노래를 틀어도 소리가 안 나. 이걸 누르면 나고 끄면 안 나고. 오, 어, 여기 화면에 보면 이 버튼 하나로 모든 소리를 다 끌 수 있는 거야. 카톡 프사에다가 아이폰을 하라고? 됐어. 영상 끝나면 구독 누르고 가라 그랬어, 안 그랬어? 어?